우리들의 이야기, 민들레 이야기는 흩어진 한인 디아스포라들의 삶을 통해 실천되는 선교적 리더십을 나눠가는 크리스천 리더십 프로그램입니다. 다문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의미 있는 선교적 삶을 나눠가는 저는 스토리텔러 김원진 목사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스무 살의 청년이었던 매튜 바넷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 애리조나에서 엘에이로 이주했습니다. 그의 첫 사역지는 아주사 부흥운동이 일어났던 베델교회였습니다. 당시 교회는 몇 명의 노인들만 남아 겨우 명맥을 유지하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슴속에는 엘에이에도 위대한 교회가 필요하다는 원대한 꿈이 있었습니다. 매튜는 미국의 성령의 불을 일으킬 새로운 교회를 설립하겠다는 꿈을 붙잡고 야심차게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꿈은 시작과 함께 철저한 실패에 직면하고 말았습니다. 교회는 성장하지 않았고 답답한 마음에 눈물로 밤을 지새우기 다반사였습니다. 사역을 시작하고 육 개월이 지났을 때 그의 사역에 가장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함께 사역을 시작했던 동역자들이 교회를 떠나겠다는 통보를 한 것입니다. 깊은 상실감과 좌절감이 찾아왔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절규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중에 그의 외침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절망과 슬픔 대신 하나님이 부어주신 강력한 의지의 고백을 선포했습니다. I will not give up. I will not give up. 그렇게 기도한 지 세 시간이 지난 후 그는 이상하리만큼 새로워진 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닦고 더욱 단단해진 마음으로 사역에 복귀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매튜 자신이 지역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 사람들과 섞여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후 그는 사람들이 교회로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대신 스스로 사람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멕시칸 식당으로, 차이나타운으로, 공원으로, 카페로 쉬지 않고 이웃들이 살고 있는 세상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민들레 이야기를 진행하는 스토리텔러 김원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상훈 교수의 리폼 처치에 소개된 드림센터 스토리로 시작했습니다. 이십사 칠, 이십사 시간 칠 일 지역 공동체를 위해 존재하는 교회인 드림센터는 미국 엘에이의 가장 위험하고 빈곤층이 많이 모여 사는 지역 중 하나인 에코팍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을 받아들여 지역 섬김의 좋은 모델이 되고 있는 드림센터 사역 이야기를 중심으로 몇 가지 나누고자 합니다. 매튜와 그의 스태프들은 지역 공동체를 위한 사역을 구체적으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고 이웃을 위한 블록 파티를 열고 길거리 농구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추수감사절에는 터키를, 크리스마스에는 정성스러운 선물을 포장해서 이웃 주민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채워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마침내 이러한 노력들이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이웃 주민들은 자신들을 위해 헌신하는 교회와 스태프들을 통해 큰 감동을 받았고 그들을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매튜는 하나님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약속을 받았다고 합니다. 만일 네가 아무도 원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가간다면 나는 너에게 모두가 원하는 사람들을 보내줄 것이다. 라고요. 이 약속으로 인해 그의 마음은 더욱 견고해졌고 세상으로부터 소외받고 외면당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자신의 인생을 걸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는 밤이 되면 슈퍼마켓으로 가 많은 식료품을 산 후 그것을 들고 실패와 절망에 빠져있는 이웃의 문을 두드리는 것이 하나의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매튜에게 주신 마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천 년 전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실패와 절망 속에 빠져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찾아가신 것처럼 그 마음의 원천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또 한 가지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는 교회를 향한 열정이 구체화된 것은 예배를 마치고 찾아온 한 홈리스와의 대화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매튜에게 당신의 설교를 듣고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오늘 밤 다시 추운 거리로 돌아가서 마약과 술의 유혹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으로부터 탈출해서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장소를 소개시켜 줄 수 있나요? 그의 요청은 절박했지만 매튜는 아무것도 도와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다운타운의 싸늘한 거리를 향해 돌아서는 그의 눈은 눈물이 흘렀고 매튜는 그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소외된 사람들이 잠을 자고 훈련을 받을 수 있는 장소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 후 그의 교회는 주변에 열여섯 채의 집을 차례로 사들여 소외되고 버려진 사람들을 위한 회복센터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 교회와 사역의 급성장으로 시설에 한계가 왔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교회 근처에 프리웨이를 지나다가 우뚝 솟은 고층 건물이 눈에 들어왔고 호기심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아보니 그곳은 Queen of Angels라는 병원으로 십오 층의 빌딩을 포함해 총 아홉 동의 건물과 부지를 모두 매입하려면 무려 천육백만 불의 돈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대형 영화사인 파라마운트 스튜디오에서 매입 의사를 밝힌 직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튜는 건물의 소유주였던 프란시스코 수녀를 찾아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천육백만 불의 거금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은 도망친 매춘부들, 거리의 아이들, 집 없는 홈리스들과 마약 중독자들을 위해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교회입니다. 사실 천구백이십오 년 프란시스코 수녀회도 그와 유사한 설립 이념을 가지고 병원을 설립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녀회는 천육백만 불에 턱없이 모자란 금액인 삼백구십만 불의 병원을 넘기게 됩니다. 현재 드림센터는 이렇게 기적적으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년 수천 명의 자원봉사자가 찾아와 이백여 개가 넘는 다양한 사역을 통해 매주 오만여 명의 사람을 섬기고 대략 육백 명의 사람이 함께 거주하면서 재활과 훈련, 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시설 확충이 끝나면 오백여 명의 풀타임 자원봉사와 구백여 명의 회복과 훈련이 필요한 사람들이 거주하는 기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먹이고 돌보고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꿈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꿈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꿈의 현실화는 무엇을 통해 이루어질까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을 품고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드림센터의 비전은 소외된 사람들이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도와주고 홈리스들과 배고픈 사람들, 의료와 교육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즉각적이면서 장기적인 도움을 제공하면서 이를 위한 다양한 섬김 사역을 통해 회복의 공동체를 형성해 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민들레 이야기를 청취하시는 한인 디아스포라 여러분, 주님의 나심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성탄의 계절, 진정한 주님의 나심을 기뻐하는 우리들의 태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을 품고 겸손하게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바로 세상이 원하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이 성육신하신 주님을 진정 기뻐하는 우리들의 모습이자 예배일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야기, 민들레 이야기를 통해 실천되는 선교적 리더십을 나눠가는 저는 스토리텔러 김원진 목사입니다.
굿모닝 밴쿠버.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변화와 진리마저 무너져버린 이 혼돈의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선포하기 위한 차세대 리더 양육과 파워풀한 크리스천 리더를 세우는 데 앞장서는 굿모닝 밴쿠버를 진행하는 피터정입니다. 이 방송은 미셔널 처치 확장을 꿈꾸는 김원진 목사님과 함께 밴쿠버 지비에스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